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된 영상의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색상 흰색에 실내는 크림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추가 옵션 썬루프까지 있는 정말 예쁘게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어서 제조사 신차 보증, 제네시스 신차 보증이 일반 보증 플러스 엔진 미션 보증까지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너무 좋고 실내도 정말 예쁩니다. 전국에 단 하나뿐이 없는 이 G 구십 차량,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외관 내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 구십 차량입니다. 자, 외관 모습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삼구팔구에 오사오오 번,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외관 색상 흰색에 상단 부분에 추가 옵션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실내는 이렇게 크림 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뒷자리 컴포트, 뒷자리 통풍 시트, 뭐 ambient의 모니터까지 다 확인이 되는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오 인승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본네트 보고 계신데요. 본네트 부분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깔끔한 본네트 관리 상태 확인이 되고 있고요. 헤드램프 부분 깔끔합니다. 그리고 그릴 부분부터 하단 범퍼까지 특이사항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운전석 쪽 측면부 모습도요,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아요. 아주 깔끔한 외관 관리 상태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면은요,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휠 어, 정말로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시트가 너무 예쁜데요. 이 차량 전국에 단 한 대밖에 없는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 정말 어렵게 매입해온 차량이니까는요, 이 차량 기다리셨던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 연락처로 얼마든지 전화 주셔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 부분 아주 깨끗합니다. 보이시죠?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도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ambient 보이시죠? ambient까지도 너무나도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정말로 더욱더 높은 가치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되는 상당히 희소 가치도 높고 차량 관리 상태도 아주 뛰어난 차량입니다. 자, 측면부 트립 부분도요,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아요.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요 렉시콘 스피커 보이시죠? 렉시콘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좋은 음질의 오디오 시스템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니까는요, 전혀 염려할 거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고스트 도어 보이시죠?
네, 이렇게 자동으로다가 문을 당겨가는 압축도어라고도 하는데 고스트 도어도 옵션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뒷자리 이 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열 측면부 모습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정말 깨끗하게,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저 시트 보이시나요? 어, 이 시트는 거의 사용감이 없다라고 봐도 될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뒷자리는 거의 타시지 않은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자랑하는 G 구십 차량입니다. 자, 듀얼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컴포트 보이시죠? 전동 시트예요. 잘 작동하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차 보증이 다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주 귀한 매물 차량이니까는요. 어, 정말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휠 기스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뒤에서 한번 비춰볼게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시중에서도 이렇게 흰색 차량 너무나도 찾기 어려우신데 더더군다나 오 점 영 팔 기통의 타우 엔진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사륜구동 나타내는 H트랙의 오 점 영 마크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식 파워 트렁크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아주 깊숙하고 넓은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형 플래그십 세단 G 구십 차량입니다. 자, 요 메탈 플레이트 보이시죠? 약간 황금빛이 돌죠? 네, 검정색 차량이랑 다르게 약간 황금빛이 도는 메탈 플레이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요 실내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뭐 다섯 개 정도는 충분히 실을 수 있을 만한 공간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뭐 하단 부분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어, 침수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제 차량 올바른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차량은 침수에 있어서 매입하지도 판매하지도 않으니까 침수에 대한 부분 백 퍼센트 어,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전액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잘 작동하고 있고요. 반대편 측면부 모습도 아주 깔끔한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순백색의, 어, 순백색의 크림색의 시트를 장착하고 있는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 뒷타이어도요, 트레드 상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휠 부분 뭐 아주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저도 처음 매입을 해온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흥분되는 것 같아요. 자, 실내 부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자, 뒷자리 너무나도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상단 부분도 비흡연 차량이라서 더욱더 쾌적한 실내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앞에 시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조수석 앞자리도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렉시콘 스피커 다 들어가 있어서요. 너무나도 뛰어난 오디오 음질 확인하실 수 있고 ambient 아주 예쁘게 은은하게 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좋죠. 라파 퀄팅 시트가 있기 때문에 어, 더욱더 고급진 느낌을 간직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상단 부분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높은 평가를 줄 수 있는 가치가 높은 차량입니다. 자, 고스트 도어도 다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 조수석 앞 타이어 tread도요, 뭐 육십, 칠십 퍼센트 충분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휠도 뭐 아주 깨끗하죠. 자, 이 차량 외관부 모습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다 확인시켜 드렸는데, 요 뒷도어 있죠. 뒷도어, 앞도어, 조수석 뒷도어, 앞도어는 교체가 있습니다. 자, 단순 교환이니까는요, 전혀 염려하실 게 없고요. 엔진 미션 보증 아직 짱짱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도어를 교환했지만, 어, 고스트 도어도 잘 작동하고 있고 이질감 전혀 있지 않아요. 자, 외관 교환이기 때문에 전혀 염려하실 게 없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 모습 실내 시트까지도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너무나도 탐이 나는 차량입니다. 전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이 차량 옵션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실내 옵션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풍부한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칠만 팔천이백십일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신차 보증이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니까는요, 아주 넉넉한 신차 보증까지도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자, 계기판 어떠신가요? 자, 계기판 보고 계신데 이 후측방 모니터가 있는 계기판입니다. 자, 좌측 방향 시등을 켜면 이렇게 좌측에 있는 카메라 화면이 계기판에 표현이 되고요. 우측 이렇게 켜시면은 우측에 있는 후측방 모니터가 화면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단 부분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 자, 속도가 유리면에 나타나서요, 전방을 주시하시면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어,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자, 전면 크래쉬 패드 부분 보시면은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요 센서들이 있으면 안전 편의사항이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보험료도 더욱 할인된 금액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미끄럼 방지 티씨에스 버튼 보이고 있고요. 자, 주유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버튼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도 같은 색상으로 크림 베이지 색상으로다가 들어가 있어서 너무나도 예쁜 색상 핸들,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 요 버튼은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자, smart cruise control이 있기 때문에 어, 스스로 핸들도 살짝살짝 돌려서 운행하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이 곡선진 구간에서도요, 스스로 조금씩 이렇게 돌려지고요. 자, 앞에 장애물이 나타나면은 속도도 스스로 조금씩 줄였다가 다시 제속도까지 올라가는, 어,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까지 갖춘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버튼 시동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스마트 키도, 어, 두 개 다 지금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대화면 모니터 보이시죠? 대화면 정품 모니터가 있습니다. 터치도 되고요. 디아이에스도 어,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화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네, 후방 카메라 화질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확인이 되고 있어요. 지금 요 뒤에 차가 있어서 차가 지금 붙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후 좌우 아주 깔끔하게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중앙 부분에는요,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자, 풀 오토 공조기 보이시죠? 온도만 설정해 주시면은요, 스스로 바람 세기까지 조절하는 풀 오토 공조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무선 충전 패드에 이렇게 핸드폰만 넣어 주시면은요, 자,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네, 무선 충전 패드를 갖추고 있고요. 어, 유에스비 단자가 이 안쪽에 있어요. 음악도 들으실 수가 있고 핸드폰이랑 연동해서 쓸 수도 있는 유에스비 단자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전자식, 어, 전자식 기어 확인되고 있죠. 요 비엠더블유사에서 많이 쓰는 전자식 기어가 요 G 구십 차량에도 동일하게 전자식 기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around view를 볼 수 있는 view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전후방 감지기 있기 때문에 전후방 감지기 버튼까지도 on off 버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전자 파킹이 있는 차들은요, 이렇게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거든요. 오토 홀드는 드라이브 상태일 때, 뭐 신호등에서 정지 상태일 때, 어, 드라이브에서 P단이나 N단 놓지 않아도요, 어, 드라이브 상태에서도 브레이크를 밟았다 떼시면은 차가 나아가지 않고 계속 멈춰 있는, 발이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오토 홀드 기능 요긴하게도 많이 쓰시니까는요, 요 G 구십 차량 이용하실 때 꼭 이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보면은요, 이렇게 디아이에스 버튼이 아주 큼직하게 달려 있어요. 자, 이렇게 지도 축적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요. 요 메뉴 버튼 눌러 주시면은요, 여러 가지 기능들 다 이렇게 디아이에스로다가 이용하실 수도 있고, 자, 터치도 이렇게 되는 두 가지 모드를 사용하실 수 있는 디아이에스 버튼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버튼 뒤로 운전석 삼 단 열선 시트, 운전석 삼 단 통풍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중앙 부분에 이 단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자, 대형 세단의 상징인 뒷자리 커튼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네, 잘 올라가고 있죠. 네, 뒷자리 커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뒷자리 커튼 버튼도 이렇게 수동 버튼으로다가, 어, 여시고 닫시고 할 수가 있고요. 조수석도 삼 단 열선 시트, 삼 단 통풍 시트가 다 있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 어, 그리고 뒷자리 이 열도 자, 제가 아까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메모리 시트 다 보이시죠? 네, 메모리 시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자리에서 제가 모니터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뒷자리 모니터도 잘 들어오고 있어요. 뒷자리 모니터 확인되고 있고요. 뒷자리 comfort pack 보이시죠? 네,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조수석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잘 작동하고 있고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ambient 라인 보이시나요? 네, ambient 아주 예쁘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 어, 이렇게 뒤에 윈도우를 올리고 한 번 더 올리시면은 프라이버시 커튼 잘 올라가고 있죠. 네, 한번 내려주시면 커튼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또 내려주시면은 자, 창문이 내려갑니다. 정말로 이 옵션 많은 차량이에요. 뒤에 이제 화장 거울이에요. 화장 거울. 뒤에 타신 분들도 많이 배려가 되어 있는 화장 거울까지도 이렇게 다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 천장 재질은요, 스웨이드 재질입니다. 스웨이드 재질의 고급진 재질로 이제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높은 가치를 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개방감 있는 썬루프 보이시죠? 이렇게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전면부 보시면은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있어가지고 하이패스 카드만 꽂아 주시면은요, 바로 고속도로 통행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유보 기능 connected라고도 하는데 connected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어, 가입만 하시면은요, 핸드폰으로 어, 차량 시동도 거실 수가 있고요. 차량 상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이 열렸는지 문이 닫혔는지 또 온도 조절까지도 휴대전화로다가 다 하실 수가 있는데 월 사용료 오천오백 원 정도 발생하는 어, 그런 기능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옵션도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실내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다 확인되고 있고요. 비흡연 차량이라서 더욱더 쾌적한 실내 공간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밖에 나가서 어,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같이 만나보셨습니다. 오 점 영 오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썬루프까지 들어간 오 인승 풀옵션 차량입니다. 외관 색상 흰색에 실내 크림 베이지 시트를 품은 이 차량, 어, 너무나도 예쁜 차량이고요. 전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주 귀한 매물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귀한 매물이기 때문에 조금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차량입니다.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고요. 어, 자존감이 상당히 높아질 수 있는 차량이며 정말 개성 있는 차량 원하시는 분들 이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등록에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신차 보증이 아직 넉넉히 잔존하기 때문에 전혀 염려할 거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흰색 차량 원하시는 분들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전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주 옵션 풍부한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실내까지도 아주 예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차량인데요. 어, 이 차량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판매 금액이 어, 조금 높은 편입니다. 뭐 이렇게 싸진 않아요. 싸진 않은데, 어, 특색이 있다 보니까, 희소 가치가 있다 보니까는 그만한 금액의 가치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차량 판매 금액 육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도요, 높은 가치를 주고 매입해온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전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 귀한 매물인 만큼 이후의 잔존 가치도 상당히 높게 평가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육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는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오 인승 썬루프를 갖춘 차량, 실내도 크림 베이지 시트까지 있는 정말 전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